안녕하세요. 네, <clears throat> 네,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어, 이번에는 바로 샌드위치 루틴을 가르쳐 드릴 건데 해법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. 어, 샌드위치 루틴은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도 하나 지어냈습니다. 약간 좀 다릅니다. 그래도. 어, 네, 그렇습니다. 샌드위치 루틴은 세 가지인가? 네 가지인가? 그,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. 일단 어, 첫 번째부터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동영상별로 올릴 거니까. 네, 그렇습니다. 일단 조커 한 장, 조커 두 장 모여있네요. 네, 있죠? 왕님이 스탑이라 해주세요. 스탑, 아, 여기요? 아, 이 카드요? 좋습니다. 이 카드 기억하시고요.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. 기억하시죠? 기억하셨으면 메뉴 넣겠습니다. 메뉴에 놓고 컷 한번 하고 어 올리고 또 올리겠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제가 셔플, 으악, 셔플까지 했습니다. 그리고 셔플도 했으면 이제 또 이렇게 마지막으로 삼 단 컷도 해드리겠습니다. 어, 이렇게 어디인가는 있겠죠? 어딘가는 있겠죠? 어, 그리고 이, 이, 이제 이 조커를, 이 조커 두 장이죠? 조커 두 장 확인하셔야 됩니다. 두 장이죠? 뭐 의심 많으신 분들 위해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조커, 컬러 조커, 흑백 조커, 끝이라 되죠. 어, 그 다음에 이 카드를, 이 조커 두 장을, 어, 조커 두 장 맞죠? 그리고 이 관객분님의 카드를 잡고 하나, 둘, 하고, 잠시만요. 제가 한 가지 방법을 보여드리기 위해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오! 한 장의 카드가 끼었습니다. 그 카드가 바로 관객분님의 카드입니다. 으악! 감사합니다.
샌드위치 루틴 첫 번째 방법이었습니다. 네, 이번에는 샌드위치 루틴의 방법 중에 한 가지였습니다. 어, 네, 그렇습니다. 일단 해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거나 한 장을 골라야 합니다. 물론 세팅은 필요 없고 한 장 골랐죠? 이거를 칩시다. 이거죠? 그리고 메뉴 올리고 트릭 컷을 합니다. 그러니까 트릭 컷이 뭐냐면 섞는 척 하면서 섞는데 결국에는 안 섞인단 말이에요. 팔 스피드죠? 이렇게 한번 섞고 이렇게 계속 섞고 이렇게 섞고 네. 계속 섞고 섞어도 결국은 안 섞이죠. 음, 네, 그렇습니다. 일단 어떤 방법으로든 일단 카드를 맨, 섞이지 않게 맨 위로 올리시고, 그 다음에 원래 이 카드를 엄지로 밀고 당길 때 새끼손가락을 겁니다. 그러면 이렇게 한 장이 걸리겠죠? 걸리겠죠? 살덩이만 이렇게 놨습니다. 넣고 조커 두 장을 보여주고, 의심이 많은 분들을 위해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라고 할 때 세 장을 같이 합니다. 이렇게 되겠죠. 이건 보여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조커 두 장이 있다면서 이 카드를 사이에 끼우고요. 그리고 막 이걸 잡고 드리블을 하는 거죠. 드리블을 하고 이렇게 드리블을 하면서 쭉 하면서 몰래 이 엄지를 피는 거죠. 그러면 카드가 진짜 여기 한 장만 낀 것 같겠죠. 그 카드가 바로 관객분의 카드입니다 라고 하면 와, 멋있군요 이렇게 대답할 것입니다. 여러분 연습 많이 많이 하시고, 네, 잠시 후 나중에 샌드위치 루틴 방법 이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